아, 오늘 생각보다 와보니까 너무 좋네.
응, 응. 그래? <laughs> 나는 생각보다 테이블이 별로고 <laughs> 건물도 조금 주차장이 좀 좁고 오래된 건물이라.
어. 주차장 우리가 몰라서 그랬지야.
응,
괜찮았어.
그래.
그리고 봐봐. 이게 전망이 너무 시원하고 잘 보이고 좋다, 야.
전방? 응, 응, 응.
좋은 자리다.
그래. 이 앞에 올리브 오일 있지?
그러면,
발사믹도 있는 것 같은. 아, 엄마 빵은 그냥 손으로 뜯어 먹어. 원래.
그래, 알았어.
응.
그냥 빵 맛이야. <laughs>
<laughs> 별 맛은 없나 보지?
야, 이것도 뿌려주고, 무슨 오일인가 봐.
소스.
소스, 응?
응, 응.
맛있겠어.
맞지?
딸기 향은 좀 난다.
응. 빵하고 같이 먹어봐, 엄마. 더 맛있어. 빵은 엄마가 좋아하는 빵이 아니야?
냄새가,
어, 나 그 냄새를 좋아하는데.
어머, 난
바질, 그 로즈마리 향 같아.
그게 그거야. 그거 냄새야.
응, 허브.
좀 맛이 좀 다른 냄새야.
어, 음, 음.
그래서 내가 아까,
<laughs> 맛 표현을 못했어.
그 냄새가 싫어.
아, 어,
그 좋아하는 사람이 있구나. 상큼하고 맛있네.
응,
표현이 처음 먹어보는 거라 다 맛있어.
응,
물에 레몬 향이 난다, 이거. 물에서.
응, 응.
맛있네. 물까지 맛있네.
응, 하나는 양갈비, 하나는 스테이크.
그러네.
뼈 있는 애가 양갈비.
양갈비.
응, 응, 응.
아이, 우리도 외국에 가서 또 먹어봤잖냐.
<laughs> 아,
그걸 또 여기서도 느끼는구나. 좋았어.
아, 한번 먹어보자.
이 소스 뿌리는 거 아니에요, 여기?
어, 어, 소스 뿌려. 어.
뼈에 살이 많이 붙었는데 집 같으면 막 뜯고 싶은데 여기서는 안 뿌리겠다.
뜯어 먹어. 괜찮아.
여기서는 막 뜯어 먹어. <laughs>
<laughs>
살이 많아.
어,
양고기거든. 일단 그냥 한번 마셔보고.
응.
내 입엔 딱 딱이야. 달지도 않는데 아까 그 맛보다 순해졌어.
응, 응, 응,
<laughs> 설탕 들어가니까.
응. 예?
음,
컵 안에 들은 게 젤리 같은 건데, 어, 어, 어.
음, 이게, 음,
그리고 그 앞에 초콜릿,
초콜릿? 앞에 있는 거.
초콜릿, 아니, 아니. 초콜릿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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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먹는 거야.
아, 이거까지도 다 먹는 거야?
어. 걔는 딸기 아이스크림, 젤라또.
그리고 땐 이거는 아이스크림이래.
응, 응, 응.
난 또 과일인 줄 알았어.
아, 과일은 옆에 있는 거하고 이제 곁들여서 먹으면 되는 거야. 응,
아, 맛있게 생겼어. 다 먹고 가야지.
응.
과일을 또 한 접시를 먹으니까 먹은 거 소화도 잘 되고 가겠어. 응? 좋아.